안녕하십니까. 제 십일 장 일, 일란 무엇인가 들어가겠습니다. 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죠. 또 일은 현대사회에서 하고 싶어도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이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과거의 일이라는 것은 이렇게 고된 노동으로 생각했지만 최근 들어서 일은 오히려 권리에 가깝습니다. 일할 권리를 달라는 것이죠. 예. 어, 이제 일도 이제 사라지는 일이 있고 또 새로운 일이 나오, 나옵니다. 과거의 노동과 현대 노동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일만 하면 뭐합니까? 돈만 벌면 뭐합니까? 쉬어야죠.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는 이제 일하는 즐거움도 추구하고, 그러나 또 어떨 땐 일하기 싫죠. 이거에 대해서 고민해보자는 얘기입니다. 아, 노동의 의미와 워라밸을 지키는 방법. 그런데 이 프로젝트 십일에서는 우리는 학생이니까 스라벨, 스터디와 아, 우리의 그 밸런스를 맞추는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자, 일하는 사람, 아유, 사람은 일해요. 그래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삶의 목적은 행복의 추구이고, 우리는 행복한 삶을 이루고 일을 합니다. 사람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살기는 힘들죠. 정말 그거는 일을 하며 하루를 보내는 것보다 일을 하지 않고 보내는 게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은 과연 하기 싫은 걸까요? 아니에요. 하고 싶은 일도 있습니다. 그 모두 일입니다. 요즘은 이제 긍정적인 뜻이 오히려 많고 일이 사람을 사람으로 만든다는 뜻이 예, 강합니다. 하고 싶은 일, 그게 창작이든 요리이든 어, 등산이든 간에 사람은 하고 싶은 일로 자기를 완성합니다. 한번 버킷리스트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힘든 일도 많아요. 그러나 그 수확할 때의 즐거움, 또 깨끗해진 집을 바라보는 즐거움이 있죠. 그러니까 힘들지만 해야 하고, 하고 나면 만족스럽습니다. 아이고, 무서운 일, 진짜 슬픈 일도 여기 있었습니다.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 입구엔 이렇게 Arbeit macht frei.
노동이 자유롭게 만든대요. 그런데 이 의도는 오히려, 오히려 그 나, 유태인들을 학살하는 한의 구실이 되었습니다. 특히 아우슈비츠는 나치가 세운 강제 수용소인데 그 바로 옆에 걸어서 갈 수 있을 정도로 그 옆에 비르케나우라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대규모 수용소입니다. 기차가 막 들어가죠. 그러면서 대규모 학살, 머스커를 이곳에서 벌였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세워진 아우슈비츠가 대표적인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 과거 일 말고 새로운 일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운동도 이제 하나의 <laughs> 어, 돈을 버는 노동이 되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문학과 예술처럼 노동과 임금이 반드시 대칭적이지 않은 일도 많아요. 많이 벌 수도 있고 못 벌 수도 있고. 새로운 일이 이런 경향을 띠죠. 스포츠를 얘기합니다. 스포츠는 어, 또 때로는 가, 근육을 필요로 하지만 e스포츠처럼 어, 아닌 경우도 있죠. 이렇게. 예, 이것도 새로운 하나의 일이 됐어요. 연애도 그렇습니다. 엔터테인먼트도 그렇다는 얘기죠. 어, 실패하면 정말 어렵게 살 수 있지만 또 성공하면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죠. 자, 이, 이게 바로 또 이렇게 자본도 투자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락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바둑, 장기, 뭐 컴퓨터 게임 이런 것도 하나의 오락산업으로 이것으로 먹고 사는 사람을 이제 프로라고 부르죠. 오락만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오락을 직업으로 삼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모험도 있어요. 모험도 하나의 일이 됐어요. 요즘은. 특히 스턴트 같은 거 보십시오. 스턴트 할 줄 알면 여러모로 쓸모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사라지는 일도 많습니다. 어, 도구의 발달로 문명은 발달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계급이 생겨납니다. 왜? 사람이 사람, 한 사람 이상이 못 사니까 나는 놀고 누구는 일하고 이렇게 이런 이제 계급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자꾸 뭔가 일은 또 사라집니다. 특히 산업혁명에서 증기기관이 나오면서 엄청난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노동을 대체하는 엄청난 기계가 발명이 되고 그리고 발전을 이루었지요. 그래서 증기로 다니는 기차가 예전에 말로 다녔던 걸 대신하고 그 다음 증기로 발전한 전기가 횟불을 대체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딸린 이제 일을 대체해 나가는 것이죠. 게다가 현대는 이제 에이아이, 이, 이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기계가 사람 일을 대신해줘요. 도맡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자동화되면서 운전사 직업도 뭐 사라질 위기에 있고, 뭐 변호사도 하다못해 어, 이제 우리가 갖고 다니는 이제 휴대전화 안에 있다 해서 움직이는, 갖고 다니는 이제 변호사, portable lawyer라는 말도 쓰기도 합니다. 자, 이러면서 일이 달라지는데 이제 우리 노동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는 일로 돈을 벌지만 또 일로 일을 얻어 일을 함으로써 쉬기도 합니다. 자, 일과 돈. 결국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노동을 합니다. 정신노동도 있어요. 그리고 노동에 따른 금전적 보상을 임금이라고 하죠. 그것이 월급이든 주급이든 연봉이든 일당이든 그렇죠. 결국 시간에 비례해서 돈을 받게 됩니다. 시간은 주된 임금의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동임금 시간이 같이 맞물려 있죠. 이거를 잘 분석한 사람이 마르크스인데, 마르크스는 이와 더불어서 자본주의라는 말을 합니다. 이 자본주의는 뭐냐? 생산수단을 소유한 사람은 자본가, 그렇지 않은 사람은 무산자, 이렇게 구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산수단이 없는 사람은 월급 받는 노동자로 전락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우리 그 한국에서 이제 공학도였다가 독일 가서 철학을 하면서 아주 세계적인 작가가 된 한병철이 있습니다. 한병철은 짧은 피로사라는 글에서 오히려 현대사회는 남이 착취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착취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인지 할 수 있는 긍정의 과잉이 문제라는 것이죠. 과거에는 어, 부정적으로 타인을 착취했지만 지금 무엇인지 할 수 있다는 가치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착취한다. 이런 이야기로 어, 아주 흥미진진한 글을 썼습니다. 현대사회의 우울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피로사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에는 쉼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자기 착취, 예, 예, 자기 아주 소모 또 있고 일 중독도 있습니다. 공부벌레처럼 이제 일벌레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이죠. 약물 중독이 견뎌지고 그렇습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집니다. 우리 사회요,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서 이렇게 일을 한 오백 시간 이상은 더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일 등이에요. 왜 우리 사회는 이렇게 됐을까? 왜 과도, 과노동 사회가 됐을까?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반노동은 개인의 삶과도 직결되지만 노동의 분배라는 점에서 심도 있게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놀아야지 남이 일하고 남이 일해서 돈을 벌 수 있고 또 남이 돈이 있으니까 또 쉴 수도 있고 이런 어, 순환구조라는 게 잊지 말기 바랍니다. 따라서 휴식은 필요합니다. 수업 시간에 쉬는 시간이 있듯이 일에도 그게 필요하죠. 어, 쉬지 않으면 몸도 마음도 아주 바빠지고 여유를 찾지 못하고 어, 이상해지기 쉬워요. 그래서 워라밸, work, work 일과 삶의 밸런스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 study life balance, 서라벨 얘기한 거랑 비교해 보기 바랍니다. 자, 우리 묵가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전통사에서 묵가를 잘 몰라요. 그러나 이 묵가는 고대 중국 사회에서 어, 유가, 도가만큼 힘이 있던, 영향력이 있던 집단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 노동을 그렇게 강조합니다. 문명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 노동 자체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특히 이 당시에 해야 할 일은 뭐냐? 물을 다루는 일이었어요. 치수 사업이죠. 그 물길을 잡으면 농사가 되죠. 농사가 되면 이제 홍수도 안 나고 그 다음 풍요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묵가는 이런 노동을 자기 임무로 여겼습니다. 예, 머라벨에서 읽어보기 바랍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영국에서 좀 사용됐다는 거. 그래서 묵자는 이렇게 군대식으로 노동을 했어요. 여러분들 저 크리스마스 때 빨간 군복 입은 구세군의 뜻은 뭐냐? 군복을 입었지 않습니까? 군복을 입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겠다는 게 뭐냐면 군대 조직처럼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묵가들도 아주 절대적인 복종을 강조하고 노동의 효율을 극대화하려고 했습니다. 댐 짓고 그렇게 한 것이죠. 그러면서 희생했습니다. 그리고 겸애, 모두를 사랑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기 가족과 남의 가족을 차별 없이 사랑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차별한 사람, 차별해서 사랑하자는 것이 오히려 유가 공자맹자라고 비난을 합니다. 우리는 안 그래. 우리는 똑같이 사랑할 거야 라고. 왜? 집단 생활을 하니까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남의 부모도 자기 부모처럼 여겼습니다. 그리고 아주 희생적으로 노동했어요. 그들은 소나기가 오면 몸을 씻고 바람이 불면 머리를 빗는 것으로 아주 살았죠. 자, 그런데 재밌게도 이 묵가에게 바로 이로움은 의로운 거예요. 이익은 곧 정의예요. 이거가 반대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맹자죠. 맹자는 의로운 것과 이로운 것, 이익과 정의는 상반되고 있죠. 그러나 묵자는 아니라고 합니다. 이로움은 의로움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다못해 전쟁은 이롭지 않기 때문에 반전을 확실하게 합니다. 고도의 방어술이 있었고 별 상관도 없는 이웃나라도 쫓아가서 방어해주고 그랬던 집단이 바로 묵가였습니다.
자, 일과 쉼과 새로운 일의 용리를 보십시오. 생계수단이었습니다. 이제 쉼은 여가활동이고 새로운 일은 이제 하고 싶은 창작, 예체능 같은 게 돌아가, 들어가죠. 일을 통해서 임금을 벌고 쉼을 통해서 취미생활을 하고 새로운 일은 기계가 자동화가 됨으로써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과거에는 일이 의무였지만 이제 우리는 쉬기 위해서 일을 한다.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일이라는 건 이제 일이 권리에 아무나 못해서 왜? 자꾸 노동이 기계로 대체돼서 그렇죠. 그래서 쉼은 삶의 여유를 주고 일은 사람이 일을 함으로써 그 노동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실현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자, 묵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묵자가 요 묵자를 쓰는 까닭은 얼굴에 그 묵형, 문신형벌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예 계급이라는 얘기도 있고, 또는 묵이라는 건 건설 현장에서 옛날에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였었거든요. 그래서 먹줄과도 관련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노동을 중시했고, 그리고 인류를 어떻게 하면 이롭게 하느냐, 이것이 그들의 목표였습니다. 댐 건설하려고 하고 수리사업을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공동체 집단 생활을 했고, 그래서 진흙탕에서 일하다 보니까 종아리에 털이 하나도 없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묵자에게는 인류의 공영이 가정이나 개인의 사익보다 우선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중심적인 육아를 별애라고 비난하고 자기를 겸연하고 더불한 사랑이라고 어, 주장했습니다. 이타적인 삶이었죠. 그래서 그들의 지도자인 거자가 불에 뛰어들어, 뛰어들었다라고 전해집니다. 묵자들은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전쟁을 막았고, 전쟁은 이롭지 않기 때문에 참여했죠. 따라서 묵자에게 이익은 정의였다는 것. 근데 묵자를 놓고 맹자, 육아인 맹자는 부모를 특별히 생각하지 않은 사람, 무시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무부라고 얘기합니다. 아버지가 없는 놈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 도가인 장자는 아이고 힘은 들었으나 너무나 열심히 희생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루어진 게 많지 않은 공헌 없는 사람이다 라고 비판을 합니다. 열심히 노력은 했지만 또 어, 이 불공, 이렇게 요건 역접입니다. 열심히 일했지만 공헌 없는 사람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묵자의 정신은 정말 위대했습니다. 위대한 것입니다. 자, 요것 한번 해보시고 이제 현대 원칙에서 우리 이렇게 임금 피크제를 통한 퇴직한 사람들이 임금을 낮춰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과연 이제 그것이 젊은이의 그 일자리를 줄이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자, 노동은 즐거움인지 괴로운 건지 생각해 보고 토론 후 자기의 생각을 써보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